쿠키런 킹덤을 정말 사랑하고 열정적으로 한 유저로서 진심을 담아 쿠키런 킹덤의 상황에 대해 얘기하고자 합니다. 저 혼자만의 생각이 아닌 의견을 내주신 수많은 랭커분들과 제 유튜브 커뮤니티를 통해 무과금, 소과금, 고인물, 초보자분들의 입장 또한 참고하여 제작되었음을 미리 말씀드립니다. 쿠키런 킹덤에 관련된 수많은 불만사항이나 문제점이 있지만 크게 세 가지로 나눠보겠습니다. 첫 번째, 제가 생각하는 가장 큰 문제는 소통입니다. 공식 카페의 버그 신고, 건의 게시판과 데브시스터즈 이메일 문의 등 수많은 소통 방법이 존재함에도 불구하고 실제로 게임의 유저들의 의견이 반영된 적이 적으며 정말 반영이 된다 하더라도 길게는 1년이 지나거나 최소 반년 이상 걸려서 업데이트되는 실정입니다. 특히 2021년 연말에 인게임 건의사항 설문지 투표로 유저들의 의견이 반영되나 싶었지만 이에 관련된 언급도 없고 왜 했나 싶을 정도로 설문지 내용에 대한 투표는 무의미한 상태입니다. 단순 대외적으로 소통하는 회사로 보이도록 이미지 메이킹 용도로만 쓰려고 했던 건지 아니면 개발 중이거나 정말 인력 부족과 반영을 위한 시간이 많이 걸린다면 최소한 패치 노트에서라도 짧게 문제 해결이나 유저들의 요구에 대한 언급이라도 해주면 좋겠지만 4개월이 지난 시점에 아무런 소통이나 공지도 없습니다. 단순 기다려라, 회사가 다 어련히 알아서 해주겠지, 또는 회사가 노력하는 걸 수도 있잖아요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이미 참고 또 참고 믿는 걸 1년 3개월 반복하다 보니 지쳐서 그만둔 사람이 주변에 너무나 많습니다. 쿠키런 온브레이크처럼 실시간 라이브 소통하고 문제점을 얘기할 수 있는 것도 아니라면 최소한 현재 수많은 문제에 대한 회사의 입장과 향후 계획에 대한 개발 노트라도 최소한 한 번쯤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단순 언제까지나 소통은 없고 문제가 해결될 때까지 참고 기다려라 식의 운영에 수많은 유저가 떠나가고 있습니다. 최소한 이런 상황을 인지하고 있다면 진심으로 소통하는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업데이트와 버그, 핵 관련 문제입니다. 초창기부터 평소 2주에서 3주 주기로 업데이트를 진행해왔던 쿠키런 킹덤이지만 이제는 한 달에서 40일 정도로 주기가 길어졌습니다. 업데이트 주기도 짧고 무조건 자주 해야 좋은 게임이 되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지금 문제가 되는 건 업데이트의 질적인 문제입니다. 즐길만한 컨텐츠 부족과 숙제처럼 느껴지고 접속조차 하기 싫어지는 상황이 반복되는 걸 해결해 줄 만한 신규 컨텐츠가 필요하지만 한 달에 한 번 업데이트 되는 건 신규 쿠키 출시, 3개월마다 스토리 모드 챕터 하나에서 2개 추가 등 실질적으로 재미를 느끼고 플레이할 수 있는 컨텐츠는 없는 실정입니다. 큰 거 한 방 준비했던 수호성전 컨텐츠는 25개의 쿠키 육성과 125개의 토핑 세팅을 해야 되는 부담이 크고 이미 15개 쿠키를 사용하는 대난투 컨텐츠에서 많은 유저들이 재미를 못 느껴서 불만을 드러냈지만 수호성전은 이를 한층 더 심화시켜서 난이도를 높여서 출시하여 스펙이 준비되어 있지 않은 많은 유저분들은 재미를 느끼지 못하고 그저 수호성전 컨텐츠를 유물 보상 파밍하는 귀찮은 숙제가 되어버렸습니다. 더 큰 문제는 수호성전 top 랭킹에 반복적으로 핵, 버그 점수 유저가 올라오고 심지어 그런 비정상적인 유저가 1등하는 상태로 시즌이 마감되는 등 말도 안 되는 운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의도치 않게 버그가 걸려서 비정상적인 점수를 얻게 되는 경우도 존재하며 메시지 팝업창이 뜨면서 게임이 중간에 튕기는 현상, 각종 버그로 인해 불이익받는 판정 등 수많은 문제점이 존재하지만 지금 수호의 성전 4시즌 동안 고쳐진 게 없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탑랭킹에는 버그 점수로 기록을 세운 유저가 1등, 2등, 3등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게임 내 컨텐츠 밸런스 및 티어 보상 문제입니다. 월드 탐험에서 에피소드 14의 경우 월드 모드 밸런스는 모든 스펙이 만렙인 랭커 유저가 수많은 크리스탈과 시간을 투자해서 연구를 해도 클리어 불가능하게 설정되어 있습니다. 다른 에피소드보다 이번에 추가된 에피소드 14의 경우 난이도가 기존에 비해 비정상적으로 높게 설정되어서 밸런스를 테스트해보고 출시하는 거냐는 의견과 쿠키 레벨 제한을 70으로 상향하는 걸 염두에 두고 출시한 거라는 의견이 있지만 다음 업데이트 내용에는 쿠키 레벨 제한 얘기가 없는 걸로 보아서 그냥 클리어 못하게 의도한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왕국 운영에 있어서도 우유나 솜사탕 부족뿐 아니라 기초재료 생산에서 상당한 피로감을 느끼고 기초재료 재고 관리가 깨지면 상위 생산품 생산을 손 놓게 되고 곰젤리 열차와 소원나무 거래 중단 등 연쇄적인 악순환이 지속되어 게임을 하기 싫어지는 상황이 반복되게 됩니다. 생산 관련 편의 기능이나 생산 관련 밸런스 조정이 필요하다는 의견도 있으며 생산 자체가 숙제처럼 느껴지고 잦은 접속을 강요당해서 얻는 스트레스를 조금이나마 덜어줄 수 있는 업데이트가 필요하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아레나 같은 경우에는 티어 세분화 및 티어별 보상 추가 건의가 예전부터 있어왔지만 현실은 전체 랭킹 1등과 1% 보상이 동일한 2000등쯤 유저와 보상이 같은 상황입니다. 굳이 1등을 해서 얻는 게 따로 특별한 게 없고 그저 1등으로 시즌을 마무리했다는 명예 하나만으로 만족해야 하며 상위권 유저가 굳이 티켓을 구매하는 등의 과금을 하여 최대한 높은 등수를 유지해야 될 이유를 느끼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길드 토벌전 또한 1년 넘게 베타 딱지가 붙어있고 길드원이 2명이 동시에 마지막 체력이 남은 용을 클리어하면 한 번의 기회가 날아가는 등의 문제는 해결되지 않고 있으며 길드 관련 컨텐츠가 도대체 언제 나올지 개발 진행은 되기는 하는 건지 소통이 없는 상황입니다. 마지막으로 왕국 꾸미기 관련해서 지속적으로 킹덤 패스로 얻는 랜드마크와 꾸미기 관련 건물들은 계속 늘어가지만 왕국 내의 영토는 점점 꾸밀 수 있는 공간 부족으로 인해 스트레스는 점점 늘어가고 있습니다. 또한 예전부터 유저들이 원하는 건물의 360도 회전 기능, 울타리 겹침 오류 해결, 왕국의 날씨 기능 추가, 랜드마크 보관 시에도 버프 적용 등 유저가 원하는 기능은 많지만 왕국 꾸미기 전용 기능은 게임 출시 이후 1년 3개월 만에 업데이트 해주는 만큼 왕국 꾸미기 관련 업데이트는 신경을 잘 안 쓰는 느낌입니다. 게임 자체는 왕국 꾸미기 게임이라 홍보하지만 실제로 업데이트는 회사 수익과 연결되는 신규 쿠키 출시에 집중하느라 꾸미기 쪽 업데이트는 부족한 것 같습니다.
자, 제가 말한 세 가지 외에도 다른 문제도 있지만 이런저런 이유로 유저가 많이 떠나가고 길드원분들도 대거 빠지는 거 보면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더 이상 재미를 느끼지 못해서 게임을 접습니다, 러너님 라는 멘트를 하며 떠나는 길원분을 잡으려 해도 앞으로 재미있는 컨텐츠가 과연 나오기나 할런지 기대감이 없는 상황에 한숨만 나오네요. 여태 엄청난 시간과 노력이 들어가 있는 쿠키런 킹덤, 제 인생 게임이 되었는데 앞으로도 더 재밌고 즐기고 싶습니다. 부디 소통을 잘해서 좋은 게임으로 더 발전했으면 좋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